구독 버튼을 누른 후 알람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 다음 리플에 이메일 주소를 남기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스톤팩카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뽁티비의 뽁구입니다. 프리파이어의 UAV 무인정찰기가 도입됐다고 합니다. 뽁구가 누구보다 빠르게 무인정찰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제 생각에는 정찰기가 미니맵에 한번 뜨면은 정찰기가 지나갈 때 미니맵에 있는 적이나 나를 포함해서 적들이 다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그런 식으로 작동할 것 같아요. 과연 뽁구의 선견지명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보세요. 비마사키 가도 되고 UAV 정찰기를 찾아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이 떨어졌는데 다 K타운으로 갈 것 같지는 않거든요. 자, 오른쪽 집을 갔다가 저 가운데 집 들리고 큰 집 들리고 그 다음 다시 이 층 집 가고 요런 루트로 가야겠네요. 한 명 떨어졌고요. 자, 이 층 집에 총이 없으면 그냥 바로 내려갑니다. 초반에는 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파츠 주술 시간 없어요. 그냥 총부터 찾아야 돼요. 어, 총 찾았고요. 엠포죠. 그 다음 아까 말한 대로 이 집부터 들어가고, 자, 이 층에 두 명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지금 이 층에 두 명 있는 거 확인했고요. 사 배율 먹었고요. 자, 여기서 이 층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네요. 이 층에서 같은 편이 아니었어요. 자, 이 층 땄고요. 한 명 더 있거든요. 그 한 명 더 있는 거 제가 잡겠습니다. 땄습니다. 자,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빨리빨리 이동해야 되거든요. 아, 샷건 좋아요. 샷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알 좋습니다. 이 정도면 템 파밍 적당히 한 것 같고요. 이제 적을 찾아서 죽인 다음에 여기 두 명이 있었는데 각자 다른 친구들이었어요. 더 있을 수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보고 들어가야 돼요. 자, 나가기 전에도 먼저 보고 나가고. 자, 이거 최대한 좀 살아야 돼요. 킬도 많이 하고 그래야지 UAV 정찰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템 파밍은 충분한 것 같고 약을 조금만 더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약이 너무 없는데. 자, 이거 다 털었으니까 비마사키 가겠습니다. 비마사키. 약 한 바퀴 돌고 갈게요. 목장 쪽에 애들 있는지 한 바퀴 돌고 가겠습니다. 자, 없죠? 없고요. 비마사키 언덕을 올라가서 적을 잡을게요. 가기 전에 왼쪽에 저 농장 쪽에 이 층 집에 사람 있는지 한번 내려서 정찰하고 가겠습니다. 어, 사람이 안 왔었네요, 여기는. 근데 UAV 정찰기 어디 가야지 볼 수 있는 거야? 정찰기 보고 싶은데 내가 지금 정찰기 보려고 방송 킨 거거든요. 행거 쪽 한번 가볼까요? 잠깐만, 보급 소리가 들리는데? 자, 애들이 오기 전에 빠르게 먹고 빠르게 빠지겠습니다. 빠르게 먹고 빠르게 빠질게요. 이럴 때는 스피드야. 스피드가 생명이야. 아, 엠이사구. 아, 죄송합니다. 안 먹습니다. 엠이사구. 이 근처 저격할 만한 곳 있나요? 이 층 집 좋습니다. 이 층 집. 이 층 집에서 대기 타고 오는 친구들 저격 때리겠습니다. 저거 먹으러 오는 친구들 있으면은 여기에서 어, 유에이브이가 배치되었습니다. 이거 뭡니까? 방금 글씨가 떴는데요. UAV 배치가 떴거든요. 어, danger랑 겹쳤습니다. 아, 저기로 가야 되는 거야? 가자, 가자. 저게 지금 내 목적이었으니까 정찰기 있는데 가야 돼요. 과연 저 정찰이 뭔지 봐야 돼요. danger랑 겹쳐있는데 이거?
어, 정찰기가 드론이 날아간다. 어, 저쪽으로 가고 있어, 드론이. 어, 저쪽. 어, 노란 쪽 지역. 자, 자, 따라가고 있는데, 나. 뭐 아무것도 안, 없는데. 야, 드론 어딨어? 야, 어디 갔어? 나 지금 차 타고 쫓아왔잖아. 어, 유에이브이, 어, 저기 노출됐다. 네 명, 여기, 여기 보였어. 여기 네 명 있어. 아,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되네요. 아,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두 명이 있었습니다. 자, 자, 저기 왼쪽에도 이쪽, 이쪽. 저기서 절 쏘고 있죠? 죽어, 임마. 어디서 쏴, 사람을. 자, 저 한 명 더 옵니다. 아, 너 치여서 거기까지 날아갔냐? 멀리도 갔네. 엄청 멀리 날아갔네, 얘. 아, 엄청 멀리 날아간다. 차 치니까. 그리고 저쪽에도 있었어요. 아, 정찰기가 이런 식도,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네요. 정찰기가 이런 식으로 작동합니다. 내 위치도 노출이 되고, 저 농장에 애들이 되게 많이 있었거든? 저기에 있는 게 다 보였어, 아까. 저기, 저기, 저기. 이런 식으로 노출이 돼요, 위치가. 그러면은 저걸 쏴 죽이면 됩니다. 위치 찾아갖고. 근데 내 위치도 발각이 되네, 이게. 그걸 좀 조심해야겠는데. 자, 보급 떨어지는 소리 들리죠? 보급 저쪽으로 떨어졌습니다. 가겠습니다. 정찰기는 어디 갔나요? 어, 정찰기는 멀리 갔네요. 근데 정찰기 안쪽에 있어야지 보이는 거야? 멀리 있으니까 안 보이네. 아, 에미사고 안 먹는데, 나. 자, 정찰기 다시 한번 따라가 볼까요, 그럼? 뛰어야 됩니다. 싸우다, 어, 야, 여기도 있다. 아, 잣됐다, 이거. 이거 렉이 그리고 왜 이렇게 심하냐, 이거? 뽀이루. 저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움직여, 이상하게? 저 뭐지? 아, 뭐야, 애들 움직임이 왜 저래, 저거? 왜 저러지, 저거? 말도 안 되는데?
아, 총알이 별로 없네, 이제. 아, 저 시체 먹고 올까? 아, 총알이 없어. 돌아 들어가야겠다, 이거. 뒤치기 당할 것 같은데, 돌아 들어가면. 아, 뒤쪽에 오는 애 하나 잡아갖고 총알 장전하고 가야 돼, 이거. 뒤쪽으로 오는 친구 있을 거거든? 아, 총알이 없어서 이거. 이럴 때는 스크스나 엠포가 좋은데, 아, 엠십사가 좋은데.
Monster kill. Kill. Kill.
아, 사십일 발. 미치겠네, 이거 총이 없어갖고. 아, 총알이 없어갖고, 이거, 씨, 저기도 하나 있는데. 저 집에 들어가 있고. 오케이! 십삼 킬 일 등! 두 명 헤드 바로 따면서 뽁구가 UAV 정찰기 확인과 함께 십삼 킬로 일 등 달성했습니다. 까꾸! 자, 이렇게 오늘 뽁구가 UAV 정찰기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근처 가야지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바깥에 있으니까 UAV 정찰기가 지나가는데 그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가 않아요. 조금 더 제가 자세하게 플레이를 해봐야지 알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리파이어 전문 유튜버 뽁구였습니다. 안녕!